잠깐만요. 여러분의 혈압은 안녕하신가요? 오늘은 약 없이도 혈압을 낮출 수 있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바로 호흡입니다. 숨 쉬는 게 뭐가 특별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신 의학 연구들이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2021년 미국 콜로라도 대학 연구팀이 미국 심장협회 저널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 중장년층이 하루 30회의 호흡 근력 운동을 6주간 실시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평균 135에서 126mm Hg로 약 9mm Hg나 감소했습니다. 이는 하루 30분씩 주 5회 걷기 운동을 했을 때보다 더 큰 효과이며 일부 혈압약과 동등한 수준입니다. 2023년 발표된 연구 리뷰에서도 심호흡 운동을 실시한 20건의 연구 중 17건에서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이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이런 검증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실제로 여러분의 혈압을 낮출 수 있는 6가지 호흡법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이 중요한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60대 이후 많은 분들이 고혈압으로 고생하십니다. 약을 먹어도 혈압이 들쭉날쭉하고 조금만 스트레스를 받아도 금세 150, 200을 넘어갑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운동하세요 라고 하지만 정작 구체적인 방법은 잘 알려주지 않습니다. 무릎이 아픈데 매일 30분씩 걷기도 힘들고 헬스장 가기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혈압을 낮추는데 꼭 격렬한 운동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최근 연구들은 올바른 호흡법이 혈압 조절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호흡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 특히 부교감신경을 자극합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관이 이완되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또한 호흡 운동은 혈관 건강에 필수적인 산화질소의 생성을 증가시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검증된 6가지 호흡법을 실천 가능한 방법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복식호흡, 심장과 혈관을 쉬게 하는 기본 호흡. 첫 번째는 가장 기본이 되는 복식호흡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슴으로만 얕게 호흡합니다. 이런 흉식호흡은 교감신경을 자극해 오히려 긴장을 높입니다. 반면 복식호흡은 횡격막을 크게 움직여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하고 심박수와 혈압을 낮춥니다.
올바른 복식호흡 방법. 1. 의자에 편안하게 앉되 등을 곧게 세웁니다. 2. 한 손은 가슴에, 다른 손은 배꼽 위에 올립니다. 3. 코로 천천히 4에서 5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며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합니다. 이때 가슴은 거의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4. 입으로 6에서 7초 동안 천천히 내쉬며 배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5. 1분에 약 5에서 6회, 총 10분 반복합니다. 언제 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5분, 식후 소화를 돕기 위해 10분, 잠들기 전 침대에 누워서 5분이 효과적입니다. 주의사항. 처음에는 어지러울 수 있으니 천천히 시작하세요. 너무 깊게 하려고 힘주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단계 4, 7, 8 호흡법. 혈압을 빠르게 안정시키는 응급호흡. 두 번째는 하버드 출신 의사 앤드루 웨일 박사가 개발한 4, 7, 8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신경계를 빠르게 진정시켜 급격히 오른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4, 7, 8 호흡법. 1. 등을 곧게 세우고 앉거나 누워서 시작합니다. 2. 혀끝을 윗니 뒤쪽 잇몸에 가볍게 댑니다. 3. 입으로 휴 소리를 내며 완전히 숨을 내쉽니다. 4. 입을 다물고 코로 4초 동안 조용히 들이마십니다. 5. 숨을 멈추고 7초 동안 참습니다. 6. 입으로 휴 소리를 내며 8초 동안 내쉽니다. 7. 이것이 1회입니다. 총 4회 반복합니다. 어떤 효과가 있나요? 숨을 참는 동안 혈중 산소 농도가 조절됩니다. 긴 날숨은 부교감신경을 강하게 자극합니다. 심박수가 느려지고 혈관이 이완됩니다. 불안과 긴장이 빠르게 해소됩니다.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혈압 측정 전 긴장될 때, 갑자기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할 때, 잠이 안 올 때. 처음에는 7초 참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비율만 유지하세요. 예를 들어 3, 5, 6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3단계 호흡 근력 트레이닝 IMST, 혈압약만큼 효과적인 과학적 호흡법. 세 번째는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호흡 근력 트레이닝 IMST입니다.
콜로라도 대학 연구팀의 다니엘 크레이그 헤드 박사는 하루 30회 호흡 운동을 6주간 실시하면 수축기 혈압이 약 9mm Hg 감소하며 이는 일반적인 유산소 운동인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와 동등한 효과라고 밝혔습니다. 이 방법은 원래 폐질환 환자들을 위해 개발되었지만 혈압 관리에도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IMST란 무엇인가요? 호흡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작은 휴대용 기기를 입에 물고 저항을 느끼며 숨을 들이마시는 방식입니다. 기기 없이 하는 방법. 전용 기기가 없어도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1. 빨대 호흡법. 커피스틱 크기에 가는 빨대를 입에 물고 코를 막습니다. 2. 빨대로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약간 힘들게 느껴져야 합니다. 3. 30회 호흡합니다. 약 5분 소요. 4. 주 6일 매일 실시합니다. 왜 효과가 있을까요? 호흡 근육을 강화하면 산화질소 생성이 증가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핵심 물질입니다. 실제 연구에서 이 방법을 6주간 실시한 후에도 6주 후 재측정했을 때 혈압 감소 효과의 약 75%가 유지되었습니다. 주의사항. 너무 세게 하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천천히 강도를 높여가세요. 혈압이 너무 낮은 분, 수축기 100, 이완기 60 이하인 분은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4단계 자연 속 리듬 호흡, 걸으며 숨쉬기. 네 번째는 자연 속에서 하는 리듬 호흡입니다. 실내에서 하는 호흡도 좋지만 자연 속에서 햇빛을 받으며 하는 호흡은 더 강력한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자연 리듬 호흡법. 1. 아침 햇살이 있는 시간, 공원이나 산책로에 나갑니다. 2. 편안한 속도로 걷기 시작합니다. 3. 두 걸음 동안 코로 들이마십니다. 하나, 둘, 4. 네 걸음 동안 입으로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5. 이 리듬을 유지하며 15에서 20분 걷습니다. 왜 자연 속 호흡이 더 좋을까요? 햇빛은 비타민 D 생성을 돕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나무와 식물이 내뿜는 피톤치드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춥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유산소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 새소리나 바람소리 등 자연의 소리는 심리적 안정을 줍니다. 실천 팁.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습관이 됩니다. 친구나 배우자와 함께하면 더 즐겁습니다. 휴대폰은 가방에 넣고 주변에 집중하세요. 처음에는 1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리세요.
5단계 잠들기 전 5, 7호흡 야간 고혈압 예방법. 다섯 번째는 잠들기 전 하는 5, 7호흡법입니다. 밤에 혈압이 더 높아지거나 자다가 가슴이 두근거려서 깨는 분들에게 특히 효과적입니다. 야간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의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잠들기 전 호흡 훈련으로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5. 7수면 호흡법. 1. 침대에 누워 불을 끄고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2. 눈을 감고 온몸에 힘을 뺍니다. 3. 코로 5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십니다. 4. 입으로 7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5. 내 몸이 편안해진다. 혈압이 안정된다고 속으로 되뇌입니다. 6. 10에서 15분 또는 잠들 때까지 반복합니다. 수면 호흡의 과학적 효과. 긴 날숨은 미주신경을 자극해 심박수를 낮춥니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합니다. 더 깊은 수면을 위한 추가 팁. 침실 온도는 18에서 20도가 이상적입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따뜻한 물로 발을 씻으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세요. 6단계 감사호흡 명상, 마음의 혈압 낮추기. 마지막 여섯 번째는 감사호흡 명상입니다. 혈압은 단순히 신체적 문제가 아닙니다. 분노, 불안, 걱정, 우울 같은 감정적 압력이 혈압을 높이는 큰 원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부정적 감정은 교감신경을 지속적으로 자극해 혈압을 올립니다. 반대로 감사, 평온, 사랑 같은 긍정적 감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해 혈압을 낮춥니다. 감사호흡 명상법. 1. 조용한 곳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2. 눈을 감고 천천히 호흡을 시작합니다. 3. 숨을 들이마실 때 감사합니다라고 속으로 말합니다. 4. 숨을 내쉴 때 감사한 한 가지를 떠올립니다. 오늘 하루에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감사합니다. 10분간 반복합니다. 왜 감사가 혈압을 낮출까요? 감사의 감정은 뇌의 보상 회로를 활성화하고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심박수와 혈압을 자연스럽게 안정시킵니다.
일상에서 실천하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 가지 감사한 일 떠올리기. 식사 전 음식에 감사하며 심호흡 3회 하기. 저녁에 오늘 하루에 좋았던 일 3가지 적어보기. 잠들기 전 감사호흡 명상 5분 하기. 정리 및 실천 가이드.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6가지 호흡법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1. 복식호흡. 2. 4, 7, 8호흡 긴급 상황에 혈압 빠르게 낮추기 4회. 3. 호흡 근력 트레이닝 IMST 혈압약 수준의 효과 하루 30회. 4. 자연 속 리듬 호흡 걸으며 2, 4 리듬으로 숨쉬기 15에서 20분. 5. 5, 7 수면 호흡 잠들기 전 혈압 안정 10에서 15분. 6. 감사호흡 명상 마음의 압력 낮추기 10분. 어떻게 시작할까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1주차 복식호흡만 매일 10분. 2주차 복식호흡과 4, 7, 8호흡 필요할 때. 3주차 복식호흡과 IMST 추가. 4주차 자신에게 맞는 두세 가지로 루틴 만들기. 효과를 보려면 최소 6주 이상 꾸준히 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면 습관이 됩니다. 혈압을 기록하며 변화를 확인하세요. 약을 먹고 있다면 절대 임의로 끊지 마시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실제 연구에서 입증된 것처럼 올바른 호흡법은 하루 30분 걷기 운동보다 더 큰 혈압 감소 효과를 보였고 일부 혈압약과 동등한 수준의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마무리. 여러분, 60대 이후의 건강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숨 쉬느냐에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호흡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단지 의식적으로, 규칙적으로, 올바르게 숨 쉬는 것만으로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단 10분이라도 6가지 호흡법 중 하나를 골라 시작해보세요. 숨이 달라지면 몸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호흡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